십사 장 육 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으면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. 절제, 어, 고린도전서 칠 장 구 절 절제할 수 없거든 결혼하라. 어, 정욕에 불타는 것보다 결혼하는 것이 나으니라. 어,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오 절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어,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니. 잠언 이십삼 장 이 절 내가 음식을 탐하는 자여든 내 목에 칼을 들지어다. 잠언, 어, 잠언 이십구 장 십일 절 어리석은 자는 자기의 노를 다 드러내어도 지혜로운 자는 그것을 억제하느니라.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. 아멘.
아멘.